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대리님 궁금하신 게 있다는데 어떤 물건이시죠?
아, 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일일일팔구삼 번이고요. 어, 서울특별시 노원구 상계동 일공일 다시 일오팔 다세대 빌라 물건입니다. 요 물건을 보다 보면은 지금 일 차에 입찰이 세 명이나 들어가서 어, 삼억 이천에 매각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뭐 입찰은, 아, 낙찰은 되었는데 지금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됐어요. 이게 또 다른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해서 여쭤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이런 물건은요, 일단은, 자, 일 차에 지금 빌라인데, 딱 봐도 오래된 빌라 같죠?
네.
오래된 빌라인데 일 차에 감정이 돼서 백이십육 퍼센트에 낙찰됐죠.
네.
그래도 세 명이 들어와서 차순위도 삼억을 넘긴 거 보면 금액을 잘못 쓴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어떤 이유가 있는지 이런 거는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허가 결정이 취소됐다든가 또는 미납을 했다든가 이렇게 해서 어떤 문제가 생긴 물건들은요, 왜 그러는지를 모르고 들어가시면, 아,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위험한 물건이에요. 아, 내가 모른다 그러면 입찰을 안 하시는 게, 포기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이유를 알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그럼 어떻게 이유를 아느냐? 아, 오늘 어떻게 하는지 그 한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 이어서 볼게요. 지금 이렇게 생겼네요. 삼 층 중에 일 층이고 사용승인 언제 받았어요?
구십사 년이요.
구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전용 면적이 십일 점 사삼 평이고 방이 몇 개입니까? 몇 개?
방이 두 개입니다.
어, 두 개로 되어 있고 이렇게 발코니도 있고, 어, 삼 층이니까 자, 엘리베이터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예, 없겠죠. 주차장은?
없어요.
없겠죠. 옆에 조금 있긴 있는데, 아, 먼저 온 사람이 임자 같네요.
네. 네.
보니까 뭐 그렇게 되어 있는 지금, 예, 빌라 물건입니다. 빌라 물건 개별 난방을 쓰고 있고요. 자, 권리분석 잠깐 바로 해봅니다. 말소기준 권리를 먼저 찾고요. 어떤 거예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구일에 설정된 근저당입니다.
예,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구일 근저당이고, 자, 임차인은 두 명이네요. 지금 나와 있는 게.
네.
아, 두 명이 나와 있는데 임차인이 지금 둘로 되어 있는데 전입일자가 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이니까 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영 시.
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요. 네.
그리고 밑에 있는 건 한국토지주택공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언제예요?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요.
야, 이십 년 칠월 칠일. 그러니까 칠월 팔일 영 시.
네.
계약력은. 그럼 말소기준 권리는 십육 년이니까 위에는 인수, 밑에는 소멸이네요.
네네.
그러면 아, 임차인을 인수하니까 어떻게 불허가 받았나?
임차인을 인수하면 불허가 사항이 아니라 포기 사항입니다.
네.
예, 근데 왜 불허가를 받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 이게 문제인가? 뭐 이렇게 보이는데요. 사실은, 아, 이, 이거는 조금 더 조사를 하다 보면, 아, 여기 있는 임차인은, 아, 실제로 거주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왜 그런지는 여기 보시면 뭐 그냥 상식적으로 저희가 봐도, 아, 여기 은행이 이제 대출을 해줄 때, 아, 대출을 해줄 때 지금 십육 년에 해줬잖아요. 해줄 때 여기 상황에 대해서 아마 확인을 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디-, 이후에 지금 토지주택공사랑 또는 서울보증보험이 나오는데요. 이런 데서 대출이 나갈 때 확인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확인하죠.
확인을 했겠죠. 아, 그래서 실제로 여기 있는 임차인은 예, 없습니다. 실제로 가봐도 없어요. 이 물건은 없어요. 그러면 이 물건은 요 임차인 때문에 불허가 받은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 여기를 보니까 여기 요렇게 구역이 돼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뭘로 되어 있다? 사업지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상계 몇 구역?
오구요.
네, 오 구역을 해서 지금 현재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개발이 진행되는 구역에 빌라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 지역에 재개발이 나와서 지금 빌라가 나온 건데, 재개발 지역에 재개발 지역에서 지금 빌라가 나왔을 때 여기는 보시면 아, 현재 지금 조합 설립이 됐고, 어, 조합 설립이 됐고 그 이후에 지금 사업시행인가 전입니다. 자, 그러면 아, 우리가 주변에도 이제 제가 요거 이제 띄워놓고 봐야 될게요. 꼭 이 물건만 보지 말고 주변도 이렇게 한 번씩 보세요. 어, 여기 보면 이 구역도 있고 여기는 뭐, 뭐가 되고 있다? 관리처분 계획인가?
네. 추진 중.
추진 중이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일 구역은 여기도 추진 중이고 삼 구역은 여기는 그 유명한 옛날에 지주택 하다가 망가진 데거든요.
네. 아, 음.
예, 여기가 이제 뭐 이렇게 몇 프로? 영 점 이 퍼센트인가 이래가지고 뭐 사기꾼들이 싹쓸이 한 이백억 해먹은 데입니다. 우리 학원생 나 다섯 명 경우 해가지고 경, 검찰 조사받고요.
아. 아.
어, 참고인으로 해가지고 여기 싹 다 네 명인가 다 감옥 갔어요. 뭐, 뭐 그런 지역입니다. 근데 여기가 노후화가 되고 막 이래가지고 다시 진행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뭐 그런 지역인데 일단 넘어가고요. 여기 지금 가면 비대위만 세네 개 됩니다. 지금 뭐 네 개, 다섯 개 아무튼 됩니다.
네.
뭐 재개발, 뭐 지주택, 투자한 사람, 뭐 한 사람, 뭐 그 다음 여기 공공재개발부터 해가지고 아무튼 그랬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재지정도 뭐, 뭐 가나 봐요. 아무튼 뭐 그렇고 이쪽은 다 준공됐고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자, 재개발 지역에서는 반드시 중요한 게 지금 사업이 어디까지 진행됐느냐. 지금 여기 오 구역은 조합까지 설립됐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겠죠? 지금 뭐가 경매 나왔다?
빌라.
빌라가 나왔다.
네.
자, 빌라가 나왔다. 그리고 지금 이 빌라는 지금 현재 있는 데는 어디까지 설, 어디까지 진행 중이다?
조합 설립.
조합 설립까지 진행 중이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분이 왜 미납을 했는지. 이게 이제 문건, 문건 처리 내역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날 최고가 매수인이 열람복사를 했네요.
네.
십팔, 삼월 십팔일 날 낙찰받았고, 낙찰받고 열람복사에서 뭘 봤죠?
네. 네.
뭘 보고 나서 잘 보세요. 사월 이십삼일 날 뭐 했어요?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뭐 했어요? 대급 지급 기한 연장, 연장해달라고. 왜 연장해달라고 했을까? 아, 그 내용 이제 봅니다. 그러면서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뭘 신청했어요?
사실조회 신청서요.
사실조회를 청했네. 여기서 사실조회가 뭘까? 이거 잠깐 고민해 보고요. 다시 이십사일 날 참고자료를 냈네요. 그죠? 뭘 내고 있죠? 최고가 매수인이.
네네네.
자꾸 뭘 내고 있다라는 얘기는, 연장한다는 얘기는 잔금을 내, 내려고 하는 거야? 안 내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안 내려고요.
안 내려고 하는 거잖아.
네.
지금 무슨 말이냐? 지금 뭔가가 문제가 있어요. 뭔가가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들이 또 보면 나옵니다. 자, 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날 기타 상 땡땡땡땡땡 사실조회 회신 제출.
네.
그러면 아하, 최고가 미, 매수 신고인이 사월 이십삼일 날 사실조회 신청한 게 오월 십오일 날 회신이 왔네요. 그럼 여기 뭘까요? 상 뭘까? 읽어보세요.
상계동 머시기.
어?
상 땡땡땡땡땡.
뭐겠어? 이거 읽을, 이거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땅땡똥으로 읽으면 안 돼요, 이제. 딱 보면 이제 읽을 줄 알아야지.
상계동.
이거 뭘까? 여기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재개발.
재개발.
정비사업조합.
자, 정비사업 조합이죠.
네.
자, 여기 재개발하고 있다고요.
네.
그럼 지금 얘가, 여기가 지금 뭐가 설립됐다고요?
조합이 설립됐어요.
조합이 설립됐다고요.
네.
그러면 얘는 낙찰받은 이유가 뭐겠어요?
여기 조합되고 싶어서요.
그렇죠.
조합원이 되고 싶어요.
조합원이 되고 싶어서 받은 거잖아요.
네네.
그랬을 것 같아요. 세 명이서.
네. 네.
근데 지금 왜 갑자기 돈을 안 낸다 그러냐고, 낙찰받고. 왜 그러겠어요?
뭔가 문제가 생겨서겠죠?
뭐에 문제가 생겼겠어?
조합원이 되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디다 물어봤겠어, 그거를.
저기 상계동의 조합?
네, 상계, 어, 오 재정비 촉진지구, 어, 재개발 조합에다 물어봤겠죠.
네네.
이거 읽어낼 줄 알아야 된다고요. 어?
네.
네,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이 땡땡땡으로 읽으면 안 돼. 네. 그 다음 여기는?
노원구.
그렇죠. 어. 너무 그, 같이 물어본 거예요. 둘 다.
네.
회신이 왔죠? 둘 다 왔죠?
네.
어떤 기록이 왔어요?
네.
아, 그 다음에 여기만 물어봤냐? 아니야. 여기도 물어봤네, 또. 누구한테도. 너 감정평가 잘했냐?
감정인이요.
아, 뭐, 어떤 뭔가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 지금 자꾸 뭔가 여기저기 딴지를 걸었죠.
네.
그래서 회신서가 오고 나서 어떻게 됐다?
허가된 게 취소됐잖아요.
취소, 취소됐어요. 네.
그러면 결국은 최고가 매수인이 뭔가를 제시한 게 받아줬다, 안 받아줬다?
받아줬다.
받아줬다는 거야. 그 뭔가가 뭘까? 아, 바로 나옵니다. 봅시다. 읽을 줄 알아야 된다고. 여기 땡땡땡 땡땡땡이라 읽으면 안 돼. 상계 오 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조합이에요.
네.
음? 조합의 사실조회 회신서에 의하면 현재 소유자, 현재 소유자는 뭐며? 조합원이며 뭐라고 돼 있어요?
다물권자.
다물권자. 아하, 또 나오네 이거. 그죠? 우리 이거 공부했었죠?
네. 네.
음, 영상 모르시는 분들은 에, 제 영상 꼭 보세요. 다물권에 관련돼 가지고 찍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하나면 이거 해결됩니다. 자, 다물권자인 사업시행인가 전 단계로 분양시기, 분양면적, 분양대금 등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조합원의 지위승계 여부 및 승계 취득한다면 매수인의 부담 부분 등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삼십구 조 조합설립 인가부 한 명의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토지 및 건축물의 소유권이나 지상권을 양수하여 여러 명이 소유하게 된 때에는 여러 명을 대표하는 누구를 뽑는다?
한 명.
한 명. 그 한 명을 뭐라고 부른다?
대표 조합원.
대표 조합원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매수인은 조합원의 지위를 승계 취득할 수 있으나 여러 명이 공유하게 되는 경우로서 누굴 뽑아야 된다? 대표 조합원 한 명을 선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오롯하게 하나가 나온다는 거야? 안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안 나와요.
안 나온다는 걸 이 사람은 어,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물어봤어요.
어떻게 물어봤어요? 낙찰 받고 보증금 얼마 내고 보증금 얼마 내놨어요? 음.
이천오백삼십만 원.
이천오백, 자 보세요. 이천오백삼십만 원을 넣어놓고 들어가서 물어봐서 어, 만약에 안 받아주면 보증금 몰수 당하고, 그죠? 다행히 이렇게 받아주면 빠져나오고.
네.
잘했죠?
네.
이렇게, 잘했죠? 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알아봐야 돼요? 들어가기 전에 알아봐야 돼요.
들어가기 전에 알아봐야죠.
아, 그렇죠?
네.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예, 이 사람은 그렇게 한 거잖아요.
네.
어, 우리는, 우리는 그때 몇 개, 물건 여러 개 알아봤었죠? 이런 거. 입찰했어요? 안 했어요?
네네네.
어, 입찰 안 했죠.
입찰 안 했어요. 네.
그죠? 어, 안 하는 게 낫겠어요? 이렇게 들어가서 확인하고, 어, 개고생한 다음에 돈 받고 나오는 게 낫겠어요?
안 해야지요.
그죠? 어, 안 해야 되겠죠? 어, 이 사람 낙찰 삼월 달에 받고 돈 받은 게 언제인 줄 아세요? 여기 보시면 쭉 내려와서 이제 돈, 보증서 청구 쭉 해가지고 기타에서 감정이 쭉 나왔는데 칠월 달인가 받았을 거예요. 유월 말에. 그럼 삼월 달에 받고 삼월 삼 개월 동안 다이어트 했죠.
네네.
살 쪽쪽 빠져가지고.
네.
그죠?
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물건은 뭐가 문제다?
다물권.
다물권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향후에 재개발 지역에 조합이 설립이 됐을 때는 꼭 다물권인지 물건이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확인을 하시고, 어, 만약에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입찰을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대표조합은 안 됩니다. 남이랑 뭐 이게 되겠습니까? 안 해주지. 아, 안 되니까 꼭 이런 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